사미인곡 정철. 이 몸 상기실제 내 님조차 상기시 한생연분이며 한할 말할 일이러 나 하나 저모 있고 님 하나 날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때 노요 없다. 평생에 원하여 한데 매자 하였더니 늙어사 무사일 외워두고 그리 난고 헛그제 님을 매 광안전에 올랐더니 그더대 어찌할 하계에 내려온 올적에 빗은 머리 헐게 연디 3년이 연지분 인내만한 두루야야 고이할 마음에 맺힌 시름 첩첩이 쌓여 진나니 한숨이요 디나니 눈물이라. 인생은 유한한 실험만 그지없다. 무심한 세월은 무르는 듯 한한고 염량이 때를 알아 가난 듯 곧여 든난 듯 편한 듯 느낄 일도 또할샤. 춘사. 동풍이 건달 불어 적셔를 흩어내 창밖에 싱근 매화 두세 가지 피었세. 가득 냄담한데 함양은 무사일 황혼의 다리조차 표맛에 비치니 듣긴 한다 반기난 님이신가 아니식 겸애와 걷거네 님에게 보내고 님이 너를 보고 어디다 여기실고 하사. 꽃 띄고 새름나니 여름이 갈려는 나의 적막하고 심악은 비어이 부용을 걷어놓고 공작을 둘러대 갖다 시름한데 꽃은 엇 날은 엇 기도동 원앙금 보여내어 호색선 펼쳐놓 금자희 견화이 님의 호지연에 슈품은 가니 제도도 가짜시고 산호수지개의 배고감의 담아놓 님에게 보내고 님겨신데 바라본 산인가 구름이 머흐도 머흘래 천리 말리기 이라서 찾아갈 이거든 열어두 날인가 반기소 추사 하룻밤 소리길의 기러기 위로에 위루에 호자올 수령령 거둔맛 동산엔 달이나 북극의 별이 왜 님이신가 반기 눈물이 절로나 청광을 지어내 님에게 보내고 님이 너를 보고 옹왕루에 올리고 누이 걸어두 발왕을 다비치 심산궁곡을 잼나같이 맹그쇼셔. 동사 건건이 별색하여 백소리 한비질 사람은 가니와 날새도 그쳐입 소상남반도 치움이 이러걸 옥루 고쳐야 더봉일러 무삼아 양춘을 붙여내 님교신대 쏘이고저 모첨 밑잔에 옥루에 홀리고 홍삼을 이미 잡 취수를 반망것 일모서득 횡가림도 하도 할사 달아 수이디어 긴 밤을 고초한 향송후 횡고착 천공은 놓아두고 벽에 걸어서 앙금도 자도자 이 밤은 언제 셀고 하루도 12때 한 달은 서른날 적은 더 생각 마라 이 시름 있자 마음에 맺혀 이셔 골수를 곁여서 편작이 열이와 이 병을 어찌하리. 어전의 병이야 이님의 탓이로다. 아라리 스야디야 범나비 대오리 꽃나무 가지마다 간대곳곳 아니다. 향 묻은 아래로 님의 옷에 홀물이 님이야 날인 줄 몰아셔도 내님 저차려 하노라.